22년도 수능 14번을 보겠습니다. 이 사례에 대해서 법적 판단으로 이제 또 옳은 것을 골라야 되는데요. 재판 중 법률이 개정돼 형벌이 무거워진 경우에 갑은 개정된 법률의 적용을 받으면 안 되겠죠. 항상 갑에게는 그 자기 행위 당시에 법률을 적용받는다고 봐야 돼요. 그 다음에 2번. 검사는 의뢰행위가 구성요건에 해당하나 형사 미성년자임을 이유로 불기소 처분을 하였다. 제반 사정을 참작해서 불기소 처분을 했다고 봤는데 형사 미성년자임을 이유로 한 건 아니죠. 이 사람은 형사적으로는 미성년이 아니에요. 14살이 넘었기 때문에. 3번. 을은 불기소 처분을 받았기 때문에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을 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틀렸죠. 형사 민사는 지금 별개이기 때문에 민사적으로 돈을 물어줘야 되는 거는 물어줘야 될 수도 있어요. 4번. 1심 법원은 갑이 구성요건에 해당하나 자구행위임을 이유로 무죄라고 판단했다. 여기선 자구행위가 아니라 지금 정당방위가 문제된 상황이죠. 자구행위는 내가 돈 받을 게 있는데 못 받을 위험에 있을 때 나오는 게 바로 자구행위예요. 5번. 2심 법원은 교도소 내에 가두어 정역에 복무하는 형벌을 부과하였다. 이게 바로 징역이죠. 항소심 법원이 2심 법원이기 때문에 2심 법원에서 정역을 부과하는 형벌을 부과한 게 맞아요. 그래서 옳은 걸 고르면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